4브레인 중 복뇌 수련인 몸신 수련을 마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몸신 수련을 공부하고 가장 큰 변화를 겪은 부분에 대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몸신 수련을 처음 수련한 소감은 처음 예상했던 것과 많이 다른가요?
네, 아무래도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몸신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다시피 좀 몸을 제 예상보다는 더 많이 활용하는 시간이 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액티브하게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몸신 수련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으로 달라진 부분들은 무엇인가요?
저도 좀 최근에 깨달았던 건데, 그동안 수업에 임할 때 동안은 나름대로 주어진 과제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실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몸이 좋았었던 거를 직접적으로 못 느꼈는데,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한 3, 4일을 쉬었다가 다시 오랜만에 시작을 했는데 확실히 소화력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달라지는 게 있었어가지고 그 소화적인 측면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수업에서 기대했던 부분이 많이 만족되었나요? 몸신 수련을 통해서 가장 만족된 부분은 무엇인지요?
네, 아무래도 가장 기대했던 부분이 이제 제가 일전에서도 말했다시피 소화에 관련된 거를 좀 더 향상시키고 싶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배풀이로 많이 좀 도움을 받았던 것 같고, 확실히 소화력이나 이런 거에 도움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 점에서는 만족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회차가 갈수록 좀 반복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 부분은 살짝 아쉬웠고, 디테일하게 어떤 자세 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피드백이 들어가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몸신 수련은 배푸리, 철삼봉 두드리기, 기공체조, 타오 요가, 댄스 워킹, 철각 기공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죠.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가 좋았나요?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배풀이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이전에는 예를 들어 뭐 밀가루를 먹는다든지 좀 찬 음식을 먹는다든지 이러면은 배탈이 나거나 그럴 경우가 좀 있었는데, 배풀이를 하면은 그런 부분도 조금 완화가 됐었던 것 같고, 뭐 과식을 한다든지 그랬을 때도 시간이 좀 지나고 배풀이를 하면은 좀 더 소화가 잘 되는 거를 느꼈었던 것 같아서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댄스 워킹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여가 시간이나 뭐 TV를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이용성이 좀 높았던 액티비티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8주 동안 몸신 수련을 하셨는데 앞으로 배우신 것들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신가요?
여기서 뭐 추가적인 발전에 대해서는 아직 고찰해 본 것은 없고, 일단은 배운 거에 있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수련 도구나 이런 것들로 좀 꾸준히 몸에 익숙해질 정도로 좀 반복해서 숙달을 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몸신 수련을 수련하고자 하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몸신이다 보니까 몸을 좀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좀 원리나 이런 것들이 다른 수업을 아직 안 들어봤지만 아무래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부담감이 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너무 부담감 갖지 않고 그냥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 잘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뷰에 진솔하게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몸신 수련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몸토피아를 성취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 몸, 마음, 정신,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